대학생활 좀 더 현명하게 했을 수 있을 텐데 이 채널을 4학년이나 아니면 졸업을 하고 알게 되었다는 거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질문 주시는 것들을 뽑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떤 스펙이 더 부족하고 어떻게 더 했으면 좋겠냐를 물어보시거든요. 첫 번째로 직무 관련 경험을 많이 쌓는다고 해서 그게 꼭 취업이랑 연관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뭐 최근에 어떤 외부 교육을 받으면 좋고 또 어떤 스펙들을 쌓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맹목적으로 쌓는 게 중요한 게 전혀 아니라요. 내가 직접 이 경험을 통해서 뭔가를 해보고 문제를 해결하고 고민하고 자기소개서나 면접에 쓸 만한 나만의 논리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스토리라인이 필요합니다. 여러 사설기관이나 이틀, 3일 만에 진행되는 그런 공정교육을 수강하고 절대로 그런 경험들을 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직무 관련 경험을 쌓으려고 했을 때 장기적으로 하는 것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거고, 왜냐면은 장기적인 것을 하게 되면은 그래도 내가 거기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란 말이죠. 예를 들어서 학부연구생을 했는데 그냥 이제 사수 따라서 하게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 1개월이나 2개월 동안 뭔가 나만의 어떤 생각을 갖고 무언가를 개선해 본 경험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질 수 있다는 말이죠. 회사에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은 나만의 그 논리 구조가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과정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사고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를 어느 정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신입한테 이거를 많이 요구하지는 않지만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을 쌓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직무 관련 경험의 양을 더 쌓는 것보다 질이 높은 직무 관련 경험을 하나라도 쌓는 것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타겟팅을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산업군이든 직무든. 근데 이제 그거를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전망은 어떠냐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그 전망 같은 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전망이 좋은 데는 전망이 좋은 만큼 경쟁률이 심하고요. 전망이 안 좋은 데는 그게 또 블루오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그 회장님들이 바보가 아니죠. 계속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그래서 전망에 근거해서 여기가 맞을까 틀릴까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가 좀 어렵고요. 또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뭐 석사가 아닌데 학사로 불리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 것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회사에 들어가면은 학사든 석사든 그 회사 내에서의 퍼포먼스를 가지고 평가를 받고요. 그런 학력을 갖다가 차별하는 기업은 좋은 기업이 아니니까 이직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것도 걱정을 많이 하세요. 학사로 취업하면은 정년이 박사보다 적어서 안 좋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정년을 생각하면은 첫 번째로 지금 저희 부모님 세대랑 다르기 때문에 정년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회사를 정년까지 계속 다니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그 이전에 나만의 뭔가를 만들어서 퇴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쪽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지는 나중에 회사를 다니다 보시면 알게 되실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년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학부연구생을 교수님은 석사를 진학하는 사람만 뽑는다라고 많이 하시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조심스럽지만 우선은 대학원 진학을 생각을 아예 안 해보신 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아예 아니다라고 하시면은 뭐 어쩔 수가 없는데 나한테 한번 질문을 해보는 거죠. 나는 정말로 대학원 진학할 생각이 1도 없는가? 근데 뭐 조금이라도 한 10% 정도라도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그 대학원 생활을 미리 체험해보기 위해서 학부연구생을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제가 여러 번 말했듯이 학부생이 학교 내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직무 관련 경험이에요. 특히나 여러 사람들이 취업을 선호하는 분야는 더더욱 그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현명하게 학부연구생 컨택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이제 그건 뭐냐면요. 학부연구생 이제 컨택 메일을 보낼 때 그냥 보내지 마시고요. 첨부 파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들이 연구에 관심이 있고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그것을 싫어하실 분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다만 이제 자리가 안 나서 그러는 건데, 그래서 뭐 일단 다양한 랩실에 컨택을 시도를 해봐야 되고요. 특히 컨택을 시도할 때 그냥 보내지 말고 나의 인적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뭔지, 그리고 내가 이 분야에 얼마나 관심 있는지를 조금 공부를 해가지고 그 공부 자료를 좀 정리해가지고 예쁘게 해가지고 교수님한테 보여주시면은 당장은 자리가 안 나더라도 만약에 자리가 나게 되면 이제 첫 번째로 연락을 줄 사람이 이제 여러분이 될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학부연구생 그 랩실 안에서 그 석사 졸업생들이 어디로 가는지를 좀 보세요. 그리고 그 석사 졸업생들이 내가 원하는 회사로 많이 간다라고 하면은 그게 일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졸업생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그 교수님의 논문 분야를 보고요. 제가 여러 가지 산업군을 나눴죠. 반도체, 바이오, 배터리, 뭐 정유석화 이렇게 나눴는데 거기에 어디 속할까를 본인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컨설팅은 안 하고 있거든요. 일단 좀 조심스러운 게 제 구독자분들이 좀 합격을 하고 그런 사례들이 좀 많아졌을 때 그런 서비스를 오픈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안 하고 있고요. 뭐 조만간 서비스를 오픈할 계획은 있습니다.